의왕시청 벚꽃축제가 구일과 십일 이틀간 열렸습니다.
국립철도박물관 의왕시 유치 및 문화관광교류 활성화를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경기도 기업 SOS 평가 시스템에서 의왕시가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의왕도시공사가 창립 오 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육일 청년 취업지원 일자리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의왕시 포이에마 장애인 보호작업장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왕뉴스 박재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화정입니다.
이번 주가 제오십이 회 도서관 주간입니다. 의왕시 내손도서관도 도서관 주간을 맞아 도서관을 봄, 책을 봄, 미래를 봄이라는 주제로 문화 행사를 운영합니다.
극단을 초청해 공연을 열고 또 특별 체험 행사로 나만의 책 만들기 강좌도 준비됐습니다.
따뜻한 봄날 도서관 주간을 맞아 주변의 도서관을 찾아보시는 것도 뜻깊은 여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왕뉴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이천십육 의왕시청 벚꽃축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의왕시와 한국예총 의왕시지회가 주관하는 이천십육 의왕시청 벚꽃축제가 이만여 명의 시민들이 함께한 가운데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삼 회째를 맞은 의왕벚꽃 시민노래자랑을 비롯해 청소년 그림 글짓기 대회, 시민 열린 소무대와 칠공팔공 뜨락 콘서트, 박남정, 플래시, 임혜송, 이창환 등의 인기가수 초청 공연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통해 축제장을 찾은 시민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했습니다.
네, 오늘 이번에 그 의왕시 전역이 벚꽃이 만발했습니다. 우리 백운호수, 왕송호수 길거리에 아주 벚꽃이 아주 만개했어요. 아, 정말 이 아름다운 도시다라는 생각이 다시 들고요. 이번에 벚꽃 축제에서는 다양한 행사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시민 노래자랑, 그리고 소규모의 동아리 공연들, 그리고 아이들의 그림 그리기 글짓기 행사들을 만들었는데요. 아, 이번에 벚꽃 축제를 통해서 우리 시민들이 더욱더 이렇게 가정의 행복과 화목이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의왕시청 벚꽃축제는 시청광장 및 주변 일대 오백 미터 길이의 만개한 벚꽃들이 해마다 장관을 이루며 시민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아울러 김성제 시장은 봄꽃과 함께 아름다운 풍경을 가진 시청사가 사월 말까지 개방되는 만큼 많은 시민들이 찾아와 좋은 추억을 만들어가길 바란다고 밝히고, 이어지는 오월 철도축제에는 이달 이십일 개장하는 의왕 레일바이크와 함께 우리 시만의 더욱 특화되고 풍성한 축제로 시민들을 맞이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연인과 함께 네 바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철도 테마 관광은 철도특구 의왕에서 즐기세요.
의왕시는 국립철도박물관 유치와 문화 관광교류 활성화를 위해 수원시와 상생협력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의왕시는 지난 오일 김성제 시장과 염태영 수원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국립철도박물관 의왕시 유치 및 문화관광교류 활성화를 위해 수원시와 상생협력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은 국내 유일의 철도 특구도시인 의왕시에 국립철도박물관이 유치될 수 있도록 수원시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향후 양도시 간 활발한 문화 관광교류를 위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통한 상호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협약식과 더불어 이달 중순 개장을 앞두고 있는 왕송호수 레일바이크 현장을 둘러보며 상호 적극 협력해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김성제 의왕시장은 이 자리에서 수원시를 비롯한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이 한마음 한뜻으로 국립철도박물관 의왕시 유치를 위해 힘써주는데 무한한 감사를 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의왕시가 경기도 기업 SOS 시스템 종합평가에서 최우수시로 선정됐습니다. 의왕시가 이천십오 년도 경기도 기업 SOS 시스템 종합평가에서 최우수시로 선정돼 기관 표창과 함께 시상금 칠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의왕시는 이번 평가에서 기관장 관심도, 중소기업 육성자금 출연, 기업 에스오에스넷 처리, 기업 애로 발굴 처리, 소규모 기업 환경 개선 사업 추진, 특수시책 등의 항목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으며 최우수시로 선정됐으며 이천십삼 년도 최우수상, 이천십사 년도 우수상에 이어 올해 최우수상까지 삼 년 연속 수상하는 기쁨을 안았습니다.
창립 오 주년을 맞이하는 의왕도시공사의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사일 김성제 의왕시장과 정경숙 시의회 의장, 도시공사 임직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의왕도시공사 창립 오 주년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도시공사 연력 보고와 지난 오 년간의 발자취에 대한 동영상 시청, 모범 직원 및 강사에 대한 포상 수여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성훈 사장은 기념사를 통해 백운지식 문화밸리와 장안지구 개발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데는 시민들의 관심과 협조, 공사 임직원들의 노고로 가능하다고 전하며 명품 도시 의왕이 건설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육 일 내손동 국민체육센터에서 일자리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의왕시는 취업난에 처해 있는 청년층에게 다양한 고용정보와 취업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지난 육 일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일자리 박람회는 고용노동부 워크넷에 등록된 우수기업 등 마흔두 개 기업체가 참가해 이백여 명의 현장 채용 면접과 함께 다양한 취업 정보 및 부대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의왕시는 장애인들에게 건전한 근로의 기회를 제공하는 포이에마 장애인 보호작업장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아이티밸리 일 층에서 장애인들에게 건전한 근로의 기회를 제공하는 의왕시 포이에마 장애인 보호작업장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이번에 개소한 포이에마 장애인 보호작업장은 의왕시 최초로 설치된 장애인에게 특화된 작업장으로 조립 피씨 제조와 직업 적응 훈련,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조성됐습니다. 김성재 시장은 장애인 작업장을 통해 장애인 고용을 촉진하고 나아가 맞춤형 직업교육을 통해 일반 사업체에서도 일할 수 있도록 징검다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화사한 벚꽃을 보니까 마음까지 다 풀어지는 것 같은데요. 꽃을 감상하는 시민들의 표정에도 여유로움이 묻어납니다.
의왕시청은 시민들이 자유롭게 감상하면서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사월 한 달간 시청사를 개방한다고 하니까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의왕 게시판과 일자리 정보가 이어집니다.
먼저 의왕 게시판입니다. 의왕시 청소년 수련관 방과 후 아카데미에서 오는 이십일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이천십육 찾아가는 문화활동 펀펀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이번 콘서트는 수련관 자유놀이터에서 케이팝, 랩, 댄스 퍼포먼스 등 파티 형태의 대중음악 콘서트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국립철도박물관 유치를 위한 시민들의 서명을 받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 진행되며 자세한 사항은 행정지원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제오 회 의왕시 청소년 수련관 유소년 풋살 페스티벌이 사월 이십삼일 부곡체육공원 잔디구장에서 열립니다. 유치부, 초등부, 중등부로 나눠 진행되며 자세한 문의는 의왕시 청소년 수련관 교육사업팀으로 하시면 됩니다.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는 의왕시 찾아가는 자전거 이동수리센터와 유모차 소독 서비스가 새봄과 함께 시작됩니다. 고천동 주민센터를 시작으로 각동 주민센터를 비롯해 의왕역 등 유동인구가 많고 접근성이 좋은 장소를 찾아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됩니다.
기분 좋지. 좋, 좋지 뭐. 어떨 거면서. 무료로 받는 게 더 좋지 않아. 돈 안 받은 게. <laughs>
자전거 이동수리센터의 수리 대상은 펑크와 림 교정, 브레이크 및 변속기 조정 등입니다.
의왕시가 오월 이십오일까지 고장난 가전제품을 무료로 수리해준다고 합니다.
지난 사 일 고천동 인스빌 아파트를 시작으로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공동주택 열두 곳을 순회한다고 하죠.
네, 만 원 이하 부품은 무상 수리가 가능하고 현장에서 당일 접수로 이루어지니까 일정을 확인해 보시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껴 쓰고 고쳐 쓰는 것, 바로 이게 절약이죠. 어려울 때일수록 꼭 필요한 생활의 지혜입니다.
의왕뉴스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